안녕하기에는 좀 껄쩍지근한 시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달러 인덱스 차트 지수를 보시면 강세를 보이고 있고, 미국 증시를 비롯해가지고 상품들 다 나가리가 되면서 떡볶이 국물 흘러내리듯이 일제히 하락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으며, 안타깝게도 달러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더욱더 모든 사람들을 조마조마하게 만들고 있는 것은 바로 S&P 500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간당간당하죠. 사실 실질적으로는 상승형 쐐기에서 지금 하방으로 이탈을 한 상황입니다만은 아직까지 완전히 이탈을 했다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 다가오는 주에 연준 공개회의상에서 테이퍼링 결정 여부에 따라 가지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아니면 이대로 쭉 밀리느냐, 판가름이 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헝다그룹인지 왕따그룹인지 걔네들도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봐야 되겠죠. 자, 지금 좀 불안불안한 상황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도 오늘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47,000달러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46,973달러, 알트코인들도 오늘은 일제히 하락을 하거나 힘을 많이 쓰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비트코인 좀 올라가려고 하면은 왜 이렇게 못살게 구는 것인지, 그만 좀 괴롭혀라 이놈들아. 오늘 첫 번째 소식은 국내 소식입니다. 국내 수십 개의 거래소들이 폐업 위기에 놓인 가운데 업비트 같은 경우는 금융당국 신고를 통과하면서 국내에서 1호 정식 가상자산 거래소로 탄생했다라고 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정말로 업비트가 양아치 짓을 그만두고 정말 자랑스러울 수 있을 만한 국내 거래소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FTX에 이어서 이번에는 바이비트가 한국어 서비스 종료 및 한국 공식 소셜미디어 커뮤니티를 종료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바이비트에서는 한국말로 된 서비스가 나오지 않을 것이며, 당연히 원화 관련된 서비스도 쥐뿔도 없을 것이지만은 다른 서비스는 정상적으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계속해서 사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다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미국 정부 랜섬웨어 공격에 암호화폐 지불하면 처벌한다. 해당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로부터 나온 것인데요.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가 랜섬웨어 공격을 받았을 경우 공격을 받고 있는 업체나 기관이 암호화폐로 몸값을 지불하게 될 경우 법적 제재를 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요? 몸값을 달러로 지불하라는 것인가? 기술적으로 후달려가지고 방법이 없을 때는 몸값을 지불할 수밖에 없겠죠. 아니면 특정 서비스가 영영 마비될 수가 있는 것인데, 무조건 암호화폐 쓰지 말라고 하지 말고 좀 제대로 된 방안을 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다음으로는 우연일지 모르겠지만 미국 재무부와 유로피안 중앙은행 측에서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전 IMF 총재 출신인 유로피안 중앙은행 총재는 한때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을 하다가 지금은 완전히 반대파로 돌아서가지고 암호화폐는 화폐가 아니며 투기적이고 의심스러우며 대량 에너지를 소모하는 자산이다라고 까내리기도 했었습니다. 자, 한편 미국 재무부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것이 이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집단 투매 현상을 보일 경우 금융 시스템 안정성을 해칠 수도 있다라고 우려했다라고 하는데요. 뭔 소리야 이게? 스테이블 코인은 테더 빼고 USDC 같은 경우는 100% 이 달러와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일제히 다 던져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근데 테더 같은 경우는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테더는 달러와 연동된 것이 아니라 그 외에 기업 자산이라든지 어음과 연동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테더 같은 경우는 해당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직접적으로 막을 수가 없으니까 테더를 조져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을 한번 흔들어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좀 되도 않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자, 아무튼 디파이에 이어서 스테이블 코인까지 제재를 가하려고 하고 있는, 규제를 하려고 있는 미국 재무부 그리고 유로피언 중앙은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블록파이에 이어서 뉴저지와 텍사스 주에서 야, 니네 이자 주는 서비스는 증권법에 어긋난 거야 라고 하면서 소송과 서비스 중단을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런 서비스 같은 경우는 시민들에게는 오히려 도움이 되는 것인데 왜 이렇게 막는 것일까요? 안타깝네요. 그냥 좀 한번 봐주지. 자, 아무튼 셀시어스 같은 경우는 이런 압박에 어떤 식으로 대응할 것인가 지켜보도록 하시고, 이어서 얼마 전에 영국에서도 암호화폐 판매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혔었던 페이팔, 오늘부터 해당 서비스 거래가 개시됐다라고 합니다. 부디 더욱더 많은 영국 사람들이 페이팔을 통해서 암호화폐를 사줄 수 있기를 바라보고, 다음으로 이어서 트론이 발키리 인베스트먼트와 함께 발키리 트론 트러스트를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안 사. 그 다음으로는 크립토닷컴이 영국의 e스포츠 팀인 프나틱과 제휴를 맺게 되면서 앞으로는 프나틱 팀 유니폼에 크립토닷컴 로고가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UFC에 이어서 계속해서 마케팅을 이어나가고 있는 크립토닷컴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블록체인 기반 음악 플랫폼인 오디우스, 최근에 많은 상승을 이뤄내고 있는데요. 음악 산업의 거물들로부터 500만 달러를 추가로 조달하는 쾌거를 이뤘다라고 합니다. 자, 이 거물들이 누구냐? 꽤 유명한 가수들이 있죠. 케이티 페리나 체인스모커스, 나스, 제이슨 데룰로, 푸샤티 등등이 이제 투자를 했었고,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K5, 이 한국 자동차 K5가 아니고 투자회사 K5와 글로벌 마이클 키브스의 CEO, 그리고 공연권 단체인 조셉 세상의 CEO가 함께 투자를 참여했다라고 합니다. 자, 오디우스 같은 경우는 이뿐만 아니라 코인베이스 벤처스, 판테라 캐피탈, 멀티코인 캐피탈 등등으로부터 지속적으로 투자를 받아오고 있었다라고 하네요. 자, 중장기 코인 중에 좀 쓸만한 거 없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오디우스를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으로 이어서 중장기 투자로 좀 가능성이 좋은 코인이 있냐라고 살펴봤을 때 아발란체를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자, 일단 아발란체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래도 장기적으로 아직까지 전망이 좋다라고 하네요. 최근에는 폴리체인 그리고 3 에로스 캐피탈 등등으로부터 2억 3천만 달러어치 투자를 유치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는 아발란체, 아프리콧 4단계 업그레이드 testnet이 출시가 완료가 됐다라고 합니다.
자, 이 testnet이 무사히 완료될 경우 mainnet의 출시 시기가 발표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아발란체 상에서 여러가지 프로젝트들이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브릿지 기능과 함께 multi-chain 대응이 가능한 네트워크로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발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발란체 기반의 또 다른 프로젝트인 뱅키 같은 경우는 전략적 고문으로 이번에 코인베이스 수석 엔지니어를 영입했다라고 하네요. 이 뱅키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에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 거래소들로부터 이더리움이 대량으로 유출이 된 사건인데요. 무려 하루 만에 12억 달러 상당 어치의 이더리움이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갔다라고 합니다. 날짜는 지난 15일 중앙화된 거래소들로부터 36만 개가 넘는 이더리움이 쭉 빠져나갔다라고 하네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거래소에서 물량이 빠져나가는 것은 가격 상승의 긍정적인 신호로서 해석이 되곤 합니다. 참고로 지난 4월 달에 중앙화된 거래소들로부터 10억 달러가 넘는 이더리움이 출금이 된 이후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한 달 내에 60% 정도 상승한 사례가 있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더리움 60% 가지야라고 외쳐보고 싶은데 다시 한번 이더리움에 강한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이클 세일러가 이야기합니다. 금 대 비트코인 가치 저장소 논쟁은 더 이상 무의미하다. 비트코인의 판정승이다. 성적을 한번 봐봐라. 올해만 해도 금이 10.5% 가격이 떨어지는 동안 비트코인은 332% 상승했으며 지난 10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이 146%인데 금은 빵 퍼센트지롱이라고 강조를 하면서 더 이상은 비교할 가치조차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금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발끈하고 싶은데 또 발끈할 만한 건덕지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과연 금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전히 전세계 중앙은행들은 금을 계속해서 모으고 있다라고 하네요. 다음으로 해서 미국 도메인 등록업체 네임칩이 업계 중에서는 최초로 비트코인 결제를 도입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 다음으로 이어서 스위스 온라인 은행인 두카스카피가 밝히기를 비트코인이 11월 중순경에 신고점을 경신할 전망이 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지수와 암호화폐 가격이 동조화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이 과매수가 됐어. 그러면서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아마 비트코인도 같이 흐르지 않을까. 그렇다 할지라도 신저점을 갱신하진 않을 것이다. 3만 달러 부근 29,000달러의 저점을 갱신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의견을 남긴 가운데 on-chain 분석가인 윌리엄 클레멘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가격의 바닥을 39,000달러로 정의했다라고 합니다. 그는 그러면서 자신이 만든 새로운 비유동성 공급 바닥 모델을 소개했는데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글래스노드의 비유동 공급 데이터와 플랜B의 stock to flow 모델을 합체를 시켜가지고 비트코인의 실시간 희소성을 기반으로다가 가격 하한선을 표시하는데 지금 현재 바닥이 39,000달러라는 것이죠.
자, 그가 자신하는 대로 과연 비트코인은 39,000달러 아래로는 절대로 내려가지 않을 것인가? 근데 이런 식으로 자신하면은 오히려 좀 불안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기도 한데, 자, 부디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힘을 내줄 수 있기를 바라보고, 다음으로서는 코인텔레그래프의 비트코인 분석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다지기 국면에 들어섰으며 비트코인의 강력한 지지선은 45,000달러, 저항선은 5만 달러인데 지금 딱 보니까 5만 달러 주변에 위치한 저항 세력들, 이 곰 세력들이 주말 비트코인의 상방향 움직임을 제한시키면서 가격을 떨굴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코인텔레그래프가 아니라 코인데스크에서는 밝혔습니다. 자, 과연 주말 동안에 비트코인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까요? 걱정 반, 기대 반인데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좀 힘을 못 쓰더라도 이더리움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을 견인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희망도 한번 가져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분석 몇 가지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비트코인에게 있어서 지금 중요 구간은 47,300달러였는데 뺏겼죠. 지금 뺏겼는데 여기서 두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해 볼 수가 있겠다. 첫 번째로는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데 이것이 가짜 상승이라면은 44,000달러대까지 비트코인이 다시 결국은 떨어지게 될 것이고, 만약에 진짜 상승이었었다라면은 지속적으로 5만 달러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자, 근데 아직까지는 좀 간당간당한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과연 47,300달러 주요 지지 구간 위로 다시 한번 고개를 빼꼼 내밀 수 있을 것인지 응원을 하면서 지켜봐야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희망으로 한번 돌려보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는데요. 많은 업계 분석가 및 전문가들은 이번 불장이 2013년도에 그것과 비슷하다라고 비교를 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대로 쭉 따라간다 싶으면 비트코인이 조만간에 축적 및 조정을 마치고 쭉 상승을 이어나갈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뭐 누가 알겠습니까? 올해 안에 비트코인 ETF 하나라도 승인이 나게 될지. 오늘도 메리메리한 크리스마스를 기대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지방으로 여행하시는 분들께서는 각별히 주의하시면서 안전하게 여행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나온 정보들이 좀 도움이 됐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토마토바치의 곰 세력을 죽이자 곰탕 배달시켜주기 광고 영상 재생 및 유튜브 프리미엄 사용자분들의 좋아요 버튼을 통해서 채널 지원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